쫓아가자. 섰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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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섰다.
딴 데서 쏘는 거 아니야?
어, 내려가지 마, 내려가지 마, 섰다. 조심해.
터졌는데?
수류탄 좀 까볼게. 어, 카고 발소리 근처.
딴 데서 쏘는 거 아니야?
우리 한, 어, 야, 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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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.
어, 잠시만. 어디, 어디? 여기?
지금 N, 지금 N.
어, 발견.
지금 N, N, N. 나 피 좀 채울게, 잠시만. 조심해.
여기 있다. 내 바로 앞에 있다.
어, 나 못 도와줘, 지금.
수류탄, 수류탄.
나 푸시할게.
나 들어간다.
와, 그로자 진짜 존나 세다.
잡았어?
어. 여기 소음기 있다.
음료수 좀.
나 칠 탄 좀 챙길게.